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중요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피부암 하면 어디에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팔, 얼굴, 아니면 목? 최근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다리, 남성은 몸통에 피부암이 가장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생활습관 차이죠. 남성은 야외에서 웃옷을 벗는 경우가 많고 여성은 짧은 하의로 다리를 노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자외선에 반복적으로 노출된 부위에 흑색종이라는 치명적인 피부암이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겁니다. 특히 영국에서는 올해 피부암 발생이 2만 건 이상으로 추산되며 이는 역대 최고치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하는데요. 작은 점이 커지거나 색이 달라지는 것만으로도 의심해 봐야 한다는 거죠. 이건 더 이상 과한 걱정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맞는 햇빛이 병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제는 화상보다 피부암을 더 조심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성인 남자 5명 중 2명, 성인 여자 3명 중 1명. 내가, 우리 가족이 암에 걸릴 확률입니다. 이 말이 그저 남의 일처럼 느껴지신다면 지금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야 해요. 보신 후에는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20년 전만 하더라도 집안에 누가 암에 걸렸다고 하면 정말 세상이 무너진 것처럼 큰일이었죠. 요즘은 치료기술도 크게 발전했고 보편화된 건강검진이나 유튜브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지식 덕분에 그래도 극복 가능한, 대비가 가능한 질병 정도로 많이 내려왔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여전히 한국 사람들 사망원인 1위는 암이고 100세 시대가 열리면서 결국 집안의 한 명은 암 환자가 나올 수밖에 없는 현실이죠. 저희 집도 그렇고 주변을 봐도 그 종류나 위중함은 다르지만 암 환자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3명 중 1명은 걸린다는 암. 그래서 다들 보험을 가입하는 건데 보험 어렵죠. 정답이 없어서 그럽니다. 생명보험, 손해보험, 회사를 다 합치면 53개가 넘는 회사인데 암보험 하나씩만 판다고 해도 그게 몇 개겠어요. 50개가 넘는 암보험 중에 뭐가 뭔지, 뭐가 제일 좋은지 알려주는 사람들이 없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 보험 상품이 뭐냐가 아니라 정말 나한테 필요한 게 뭔지, 한 달에 암보험으로 얼마를 내는 게 맞는 건지, 암을 걸렸을 때 얼마를 받아야 맞는 건지, 이게 더 중요합니다. 정답이 있을 수가 없는 문제죠. 그러니까 매번 고민만 하고 생각만 하다가 번번이 미루고, 심지어 암보험을 마련을 하고 나서도 너무 비싼 거 아닌가? 혹은 정말 이거면 된 게 맞나? 하는 고민을 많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상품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부양할 가족이 몇 명인지, 앞으로 몇 년 동안 부양을 하셔야 되는지, 따로 아프신 곳이나 걱정되는 병이 있는지 다 따져봐야 하는데 이것뿐만이 아니죠.
예를 들어 현장 직군이 특히 걱정해야 되는 병, 사무직 공무원들이 많이 걸리는 병, 주부님들이 자주 걸리는 병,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음식에서도 어느 병을 더 대비해야 되는지 데이터가 다 나와 있는 게 지금 세상이에요. 어느 회사, 어느 상품이 좋냐는 더 이상 의미가 없고요. 대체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 이 진단을 똑바로 그리고 정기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괜찮을지 몰라도 진짜 문제는 암 진단을 받은 다음에서야 아, 이걸 준비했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너무도 많다는 겁니다. 주변에 암에 걸리신 분들 반드시 말씀하시는 2위가 뭔지 아세요? 그때 보험 들어놓을 걸 하는 후회예요. 그럼 1위는 뭘까요? 보험을 들어놔서 정말 다행이다 하는 이겁니다. 지금 준비하면 한 달에 10,000원, 20,000원으로 끝날 일이 미루다 보면 가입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상황이 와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010-2452-3544, 010-2452-3544 이 번호로 진단 이렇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순서대로 차근차근 하지만 정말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 거고 그 근거까지 데이터 보여드리면서 확실하게 이해시켜 드릴 테니까 다 듣고 따져보시고 마지막에 결정은 직접 하시면 됩니다. 3년, 4년 쓰다가 바꿀 핸드폰만 해도 아이폰을 할지 갤럭시를 할지 쓰던 대로 할지 접히는 거 할지 요금제는 어떤 걸로 할지 고민 많이 하시죠. 10년, 20년 내 인생, 내 건강, 그리고 우리 가족을 위한 대비는 더 진지하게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 입원비, 수술비, 보장 범위, 개시일 막 이런 것 같이 어려운 말들로 포장해 가면서 자기네 상품이 더 좋다고 한다면 그건 답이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일 거예요. 어려운 계산하지 마세요. 내 건강을 걸고 내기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멀지 않은 미래에 암은 정복될 거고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평생 단 한 번도 큰 병이 안 생겨서 그동안 냈던 보험료 전부 환급금으로 이자까지 받아가시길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